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 찍먹 리뷰에서 다룰 게임 서브컬처 게임이죠. 승리의 여신 니케입니다. 출시 전부터 슈팅 알피지라는 컨셉 때문에 많은 기대를 모았던 게임이죠. 씨비티 기회도 있었는데 그것도 무시하고 일부러 기다렸는데 기대했던 것과 완전히 다른 게임이군요. 쉽게 말하면 게임성이 상당히 별로입니다. 사실 건슈팅 느낌 나는 서브컬처 게임은 처음이라 기대를 했는데 우선 조작감을 아무리 좋게 세팅해도 자동사냥이 훨씬 유리합니다. 자동사냥은 적이 나오는 위치까지 미리 파악하고 공격하거든요. 사람이 아무리 잘해봤자죠. 그러니 초반 잠깐 말고 이엑스 미션이라는 팔십 렙 콘텐츠 말고는 조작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스쿼드 넣고 자동입니다. 다음 문제는 콘텐츠가 너무 없다는 거죠. 게임은 메인 스토리와 재화 획득을 목표로 한 방주 그리고 전초기지가 답니다. 상담과 메신저 같은 요소가 있지만 게임에는 큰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하루에 획득할 재화가 과금을 쓰지 않는 한 정해져 있습니다. 실제 플레이보단 일일 과제, 주간 과제를 달성하는 식으로 재화를 제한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열심히 할 것도 없지만 더 없는 느낌이 듭니다. 뭔가 더 나아갈 수 있는 게 과금 없이 막힌 느낌이에요. 그러니 자동에다 반복, 단순, 근데 재화까지 제한되니 더 재미가 없는 거죠. 전초기지도 초반 콘텐츠라기보단 중후반 콘텐츠에 가깝습니다. 처음엔 상담이나 간단한 능력치 올리는 것 외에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서브컬처 게임으로는 어떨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로입니다. 다른 게임이 중파 이미지나 이벤트 씬으로 매력을 보이는 것과 달리 이 게임은 일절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 하는 내내 방치형과 그냥 총질, 과금만 해야 하는 식이죠. 왜 이렇게 됐을까? 개인적으로는 개등이 때문 같아요. 등급이 높아지면 판매가 상당히 골치 아파지거든요. 십오 세와 청부는 완전 급이 다릅니다. 배우도 다르고 광고도 어려워요. 그리고 게임성이 데스티니 차일드와 비슷합니다. 콘텐츠도 그렇고 성장 요소나 진행 대부분이 유사해요. 심지어 가챠 확률도 비슷합니다. 어쨌든 이틀 모든 콘텐츠를 전부 빡세게 즐긴 입장에서 내린 결론은 길게 하긴 어렵겠다였습니다. 보상 재화도 상당히 적고 성장에 제한이 걸려있는 점, 그리고 이런 난관을 과금으로 극복해야 하는 과정은 조금 황당했습니다. 심지어 천장도 없는 뽑기 구조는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네요. 주목받는 건 이해하겠지만 당장 중국 서비스만 해도 천장 없으면 심의 불가인데 굳이 글로벌에서 이렇게까지 해야 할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찍먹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른 찍먹 게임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